강아지 병원에 가는 길. 오늘은 막간의 시간을 내서 강아지 병원에 가겠습니다.
아는 거 같아. 아는 거 같지?
응.
어, 봤어? 뭐야?
병원 가장.
아는 거 같은데?
그래가지고 네. 소독을 해주셨었는데 이번에 한번 경과 다시요 확인을 한번
거나 해서 제가 확인해 볼 테니 할게요.
네, 알겠습니다.
한 마리씩 들어갈 건데 이건 노엘이죠?
네. 이거 봐봐. 갑자기 봐봐. 이거 먹어야지. 약인 줄도 모르고. 근데 우리 먹보는 약인 줄 모르죠? 이렇게 먹고 싶어 안달나죠? 우리 먹보. 짜잔. 엄마 손. 오구구구 잘했어. 엄마 손. 오구구구 잘했어. 엄마 손. 오구구구. 노엘아, 몸무게 한번 재볼까요? 우리 노엘이? 올라가. 기다려. 13.8, 13.8kg. 노엘이 다이어트 성공. 0.2kg 빠졌어요. 더 빼야 돼. 하지만 지금도 먹을 걸 찾고 있지.
왜 이렇게 굶주린 강아지야 항상.
아니, 몸이 하나도 안 굶주렸는데 왜 이렇게 먹을 걸 밝히게 됐지? 순둥이 우리 집 강아지들. 왔어. 덕배 잘 잤어? 사과를 깎았습니다. 그래서 남은 껍질은 이렇게 처리하면 돼요. 오오. 얌. 쫙쫙. 유리가 태어난 후로 잘 놀아주지 못하는 우리 개들. 하지만 상팔자. 엄마가 와도 일어나지도 않는다. 우리 막내는 온다. 아, 이뻐. 아, 이뻐.
똥 싸기 전 준비 운동 중. 온다, 온다. 간식 달라고. 똥 쌌어. 간식 주세요. 간식 줘. 빨리 달라고. 똥 쌌어. 똥 보러 오라고. 덕배야, 형아 왜 저래? 형아 왜 저래? 알았어, 엄마가 갈게. 응, 빨리 오라고, 빨리.